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의 구절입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에서 9절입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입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다 아시는 유명한 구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시기심이 사람을 얼마나 망가뜨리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그리고 그 어떤 시작점이 되는 사건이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시작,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사실 사울이 정신적으로 돌기 시작한 것이 그 여인들의 환호, 사울은 천천, <laughs> 다윗은 만만. 여기서부터 이제 이상해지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요, 나와 상관없는 혹은 거리가 아주 먼 사람에게서 시기심을 느끼는 경우는 없습니다. 아마존의 창시자 제프 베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프 베조스가 조단위 부자라고 해서 그것에 배가 아프지 않죠. 그러나 나와 관계된 사람이 돈을 조금 벌었다고 하면 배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근데 나와 상관도 관련도 없는 제프 베조스가 조단위의 부자라고 하더라도 누가 그것 때문에 시기심이 일고 배가 아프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와 관계됐거나 혹은 나와 동종업계에서 나보다 무언가가 뛰어나거나 우수하다 싶을 때는 일단 먼저 열등감이 작용할 수 있고요. 이 열등감이 시기심으로 발전하는 것이죠. 항상 이 시기심 이전에 열등감이 먼저 옵니다. 시기심에 이끌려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죠. 만약에 그렇다면은 왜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가는 것을 왜 허락하지 않고 그 개인이 스스로가 애를 쓰느냐 하면은, 만약에 이 시기심으로 갔다라는 얘기는 내가 상대보다 못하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일 수도 있고, 내가 누군가에게서 열등감을 느꼈다라는 것을 시인하는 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시기심이 나더라도 그것을 가리고 감추려 하지만 사실 문득문득 어떤 말이나 행동, 태도에서 뜨문뜨문 그 증거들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거는 PPT로 만들지 않았어요. 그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18절.
마태복음 22장 15절에서 18절 그리고 18절 이 중간 부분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라고 나왔죠. 자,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이나 종교 지도자들은요, 예수님에게 시기심을 가졌습니다. 예수님께로 사람이 몰리고 군중이 몰리고 한 이런 부분들 굉장히 싫어했죠. 근데 그렇게 시기심을 느껴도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기가 싫기 때문에 시기심을 감추며 내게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 주위에 있으나 시기심을 묘한 형태로 표출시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아까 지금 읽어드린 대목에서도 예수님께 시기심을 느낀 바리새인들의 헤롯 당원들과 예수님께 가서 처음에 한 말 잘 볼 필요가 있죠. 선생님이여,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이것이 과연 진심의 칭찬입니까? 이게 진심의 칭찬이에요? 아니죠. 제가 좀 재밌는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을 조금 읽고 있는데 여기서 그런 부분이 나와요. 시기심의 신호 중에서 이 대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438페이지. 헷갈리고 모순되는 칭찬은 가장 흔한 형태 중 하나다. 예를 들어 당신이 프로젝트를 하나 끝냈는데 사람들의 첫 반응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치자. 당신을 시기하는 사람은 당신이 앞으로 큰 돈을 벌게 됐다는 식으로 말할 것이다. 당신이 그 프로젝트를 추진한 주된 이유가 마치 그거라는 듯이 말이다.
정말로 칭찬을 하려면 업적 자체나 거기에 쏟아부은 노력을 칭찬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나 당신을 시기하는 사람은 당신이 돈 때문에 그 일을 했고 돈에 팔린 사람이라는 암시를 준다. 그러면 당신은 어리둥절하다. 상대는 칭찬을 한 것 같은데 당신 마음은 불편해졌기 때문이다. 저들은 가장 큰 의구심이나 상처를 줄 수 있는 순간을 선택해 그런 발언을 한 것이다. 예컨대 당신이 좋은 소식을 듣고 기쁨에 넘칠 때처럼 말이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이제 열등감이나 시기심, 열등감이 시기심으로 발전하는 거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힘들어 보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그 반대로 나는 시기심을 안 경험해봤다. 누군가를 봐도 열등감이 들거나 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사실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 개인에게 열등감이나 시기심이 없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단지 시기심을 느끼게 만들 만큼의 사람들이 주변에 없는 환경이었거나 혹은 뭐 타고나기를 잘 나고 많은 것을 저절로 부여받았을 경우가 크지요. 물론 그들의 기울인 노력을 폄하하지 않습니다. 깎아내리지 않습니다. 노력을 폄하하지 않으나 진짜 타고나기를 좋은 머리와 좋은 외모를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 뭐 각종 재능들을 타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들은 애를 쓴다고 하더라도 사실 의도하지 않았어도 누군가에게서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될 수 있지요. 참 이런 부분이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람들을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요, 정말 잘난 사람이, 진짜 잘난 사람이 진짜 겸손한 경우를 못 봤어요. <laughs> 진짜 잘난 사람이 진짜 겸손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어떠한 식으로든 자신의 잘남을 드러냅니다. 뭐 대놓고 드러내든 은근슬쩍 광고를 하든 하여간 그렇게 가요. 그래서 여러 포장이나 매너나 이런 것들로 가리고 하지만은 그게 감춰지지가 않죠. 여러분, 이 다윗이라는 인물이 얼마나 타고난 재능들이 뛰어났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이 다윗이라는 인물은 진짜 흔히 말하는 뭐 보통 그런 얘기 하잖아요. 와, 저놈은 저 난놈이야, 이런 얘기 쓰잖아요. 그 난놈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얘란다. <laughs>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가진 이 기능이 목동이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시인, 문학가, 음악가, 여기에 군인, 정치가, 여기 하나 더해가지고 선지자. 와, 몇 개예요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또 하나 있네요. 또 왕이었죠. 8개 정도가 되네요. 여러분, 8가지 기능을 다 한다라는 게 이게 간단한 일인가요? 간단한 일인가요? 그러나 이렇게 뛰어난 사람, 사울 왕에게서 그 고대 왕의 열등감을 불러일으킬 만큼 이 뛰어난 다윗에게도 아픔이 있었죠. 집안에서 대접을 못 받는, 그리고 죄악 중에 출생했다라는 그런 구절로 미루어 보았을 때 그에게 어떤 출생에 관련된, 속된 말로 뭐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약간 그런 것과 연관되어져 있는 집안 내의 가정사의 아픔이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 다윗 같은 사람에게도 그것이 상처로 혹은 그에게 있어서는 치명적인 아픔이나 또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요소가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면요, 제가 예전에 신학교를 다닐 때 제가 다니는 신학교에서는 이 정기적인 상담을 공짜로 지원해 줬습니다. 학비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신학교에 있는 기간 동안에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상담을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그 상담실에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어떠한 개인을 가리키면서 그 아무개, 그 사람은 뭐 학벌과 돈이 있으니까 재정이 충분하니까 어떠한 열등감이 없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상담 선생님이 그러나 그거는 다른 지점에서 다른 관점에서 볼 때 그 사람에게는 다른 부분이 열등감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게 맞더라고요. 맞더라는 것이죠. 사람이 열등감을 느끼는 포인트와 지점은 다 다릅니다. 네. 다 달라요. 제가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계기가 돼가지고 그 드라마를 집필한 작가, 드라마 작가의 또 다른 그 드라마를 한번 이렇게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또 오해영인가? 또 오해영이라는 어떤 드라마가 있었어요. 뭐 서현진 배우가 출연을 했던 그런 드라마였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그 스토리가 전교에서 이제 오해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두 명이 있어요. 한 명, 이게 이제 1번 오해영은 막 인물도 좋고 공부도 굉장히 잘합니다. 뭐 속된 말로 말하는 그 인싸죠, 학교에선. 근데 아무리 좋은 성적을 받아오고 인정을 받고 해도 부모님이 관심이 없어요. 부모님에게도 사랑을 못 받습니다. 또 다른 오해영은 뭐 이렇게 공부를 잘하고 학교에서 그렇게 인싸라고 불리진 않지만은 부모님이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는 이 1번 오해영은 부모님이 얘한테 기울이는 관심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이 2번 오해영은 학교에서도 잘 나가고 아이들 사이에서 인싸이고 이런 거를 또 좋아하는 거죠. 그러면서 끊임없이 비교를 당했던 이 오해영이라는 인물이 이제 벗어났나 싶은데 사회 나가서 직장에서 이 잘 나가는 오해영을 만나가지고 뭐 벌어지는 에피소드, 막 그런 얘기였어요. 이제 그런 드라마를 잘 잠깐 이렇게 보면서 나는 열등감을 안 느끼는 어떠한 요소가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열등감을 가져다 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해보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제가 또 했던 생각은 뭐냐 하면은 사람을 알아보고 사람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러한 것이 나에게 탑재가 되어졌을 때 나의 심리나 마음도 잘 다스릴 수 있는 부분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아닌 말로 이 사울왕이 만약에 다윗이 어떤 성장 배경에서 자랐는지를 알았다면 그리고 그것에 깊이 공감을 했더라면 적어도 본인이 시기심에 잡아먹혀 자신과 여럿을 죽음과 파멸로 이끄는 선택이나 힘을 제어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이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 아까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벽돌 두께만큼 되는 책이기 때문에 제가 책을 펴드려가지고 카메라에다 보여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굉장히 두꺼운데, 여기서 그러한 대목이 나오는 걸 조금 읽어드릴게요. 이 비교하는 성향을 생산적으로 바꾸는 요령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비교라는 것이 참 벗어나기 힘들죠. 나는 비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이 비교 관점으로 접근을 해올 때도 있고요. 그죠? 또 내가 어떠한 열등감에 시달리는 경우도 있지만 내가 누군가에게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사람마다 열등감을 느끼는 지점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학벌에 대한 열등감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학벌을 갖고 있지만은 말을 못해서 사람들 앞에서 말을 잘하고 사람들을 말로 재밌게 하고 자신은 그런 게 없는 것이 또 열등감의 포인트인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다 달라요. 다 나같지 않습니다. 근데 어찌됐든지 간에 이 비교하는 성향을 생산적으로 바꾸는 요령 중에서 한 대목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거를 좀 생산적으로 바꾸는 요령 중에 하나가 당신이 시샘하는 것에 가까이 가라 라는 소제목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대목입니다. 해당 대목입니다. 우리는 상대가 이룬 최고의 업적과 새로 만난 이성, 노다지가 될 기막힌 아이디어 같은 것만 보고 듣는다. 더 가까이 가보면 그래서 안 보이는 곳에서 그들이 고전하는 모습과 새 직장에 딸린 끔찍한 상사에 대해 알게 되면 시기심을 느낄 이유가 줄어든다. 겉으로 보이는 것처럼 완벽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면 모두 내 착각이었음을 알게 될 때가 많다. 나도 저런 가족이 있었으면 하고 당신이 시샘하는 바로 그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보라. 생각이 달라질 것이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보여지는 것 이면을 볼 수 있는 안목과 그러한 부분들이 갖춰진다라는 것은 사실 자기 자신을 나를 휩쓸어 갈 수도 있고 인생을 파괴적으로 이끌 수 있는 열등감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시샘하는, 아니, 그러니까 비교하는 성향을 생산적으로 바꾸는 요령, 이 대목에서 또 이러한 대목이 있습니다. 이건 460페이지에서 나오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시기심이 아닌 본보기의 대상으로 삼아라. 더 많은 것을 성취한 사람을 해치거나 그로부터 무언가를 뺏어오려고 하는 대신에 나 자신을 그 수준으로 키우려고 열망해야 한다. 이렇게 하면 시기심은 내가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심지어 그런 경쟁적인 욕구를 자극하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려고 노력하게 될지도 모른다. 나보다 능력치가 살짝 높은 사람들 말이다. 이 방법이 성공하려면 몇 가지 심리 변화가 필요하다. 첫째, 나에게 스스로를 한 단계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어야 한다. 내가 무언가를 배우고 개선할 수 있는 전반적 능력을 갖고 있다고 확신하면 시기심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남이 가진 것을 갖고 싶어 하면서 무력감 때문에 훼방을 놓는 게 아니라 나도 똑같은 것을 갖겠다는 욕구를 느끼면서 나에게 그럴 능력이 있다고 믿어야 한다. 둘째, 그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빈틈없는 성실성을 키워야 한다. 철저함과 끈기를 갖춘다면 그 어떤 장애물도 극복하고 더 높은 위치에 오를 수 있다. 게으르고 자기 통제가 안 되는 사람이 훨씬 더 쉽게 시기심을 느낀다. 좀 짧은 대목이긴 한데 읽으면서 뼈를 때리는 대목들이 좀 많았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런 것에 있어서 이것이 나를 시기심으로 이끌도록 허용을 하고 거기에 휩쓸려 갈 것인지 아니면은 어떤 본보기의 모델로 나를 이끌 것인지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시기심으로 갈 것인지 본보기로 갈 것인지. 그렇죠?
읽어드린 대목이 이 시기심에 휩쓸릴 때 자신을 발전시킬 보다 현실적인 접근법이라는 생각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상품이 아닌 작품, 이것만, 그죠? 적어도 하나님의 시각에서는요. 그리고 우리를 상품이 아닌 작품으로 지으셨지만 이 간단한 진리를 진짜로 믿게 되는 일은 정말 이건 위대한 일입니다. 그러나 사단이 촘촘히 짜놓고 설계한 모든 제도, 시스템, 교육, 이 모든 것들은 이것을 못 믿도록 인도를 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모든 영상 시작을 할 때, 영상 사역을 시작하면서 제가 처음에 한 것은 이 그림이었습니다. 역삼각형과 삼각형. 같은 지면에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얼마나 이게 위대한 변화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참 그것이 어렵죠. 제가 이 영상으로 인해 가지고 뭐 영상들 알려지면서 뭐 연락도 받게 되고 누군가를 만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기업 중역한테서 연락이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하고 무슨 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만약에 상품이 아니라 작품이라는 걸 진짜로 믿는 사람이 당신 회사에서 3명만 나와도 너네 회사 글로벌 기업이 된다고 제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것이 믿어지고 이것을 정말 믿는다라는 건요, 대단한 일을 넘어서서 위대한 일입니다. 위대한 일이죠. 무엇을 봐도 비교 경쟁 모드로 가는 게 아니라 자기 신을 발전시키고 그것을 본보기로 해서 더 성장해 나가고 더 자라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그렇게 되지 않고 그런 게 아니라 단순히 시기심에 휩쓸리거나 혹은 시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된다면 전자가 됐든 후자가 됐든 무언가 조치를 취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시기심에 휩쓸리는 사람이 되거나 혹은 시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사람이 된다면은 진짜로 자기 자신이 변화가 되는 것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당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공격을 시기심이나 열등감을 불러일으켜서 당하게 된다고 했을 때 이 사람도 받는 타격이 있겠죠. 그리고 열등감에 휩싸여서 시기심이 끌려다니는 대로 끌고 가게 되면은 일단 그 대상을 망가뜨리고 안 망가뜨리고를 떠나가지고 그거 자체가 그 사람을 갉아먹게 되죠. 그렇게 있으면은 이 변화나 발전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러한 부분들에까지 진정한 변화들을 일궈내어야 현장에서, 현실에서 서로 만나도 진짜 제대로 된 사역 공동체를 일구는 것이 가능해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저는 영상을 그래도 바탕으로 해서 사역을 하죠. 해왔고요. 그리고 실시간 기도회나 이런 것들도 다 사실은 뭐 어떤 온라인 베이스이긴 한데, 사실 온라인 베이스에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좋게 잘 가는 것 같아도 사실 우리가 오프라인 상에서 사역 공동체를 일군다고 했을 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정말로 내가 잘 준비가 되지 않게 되면은 막상 현장에서 누군가를 만났을 때 시기심에 휩쓸리든지 아니면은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자가 된다든지, 그렇게 된다면은 이 사역 공동체로 만나서 유기적으로 관계를 하고 정말로 교리와 교파와 교단과 교단을 넘어서서 주님 안에서 하나로, 그리고 주님 안에서 정말로 바른 교류와 교제와 교제권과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좀 실제적인 이야기를 해보고자 했습니다. 실제적인 접근. 열등감에서 자유한 사람이 있을까 싶습니다. 나는 열등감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사람들에게서 노출됐던 적이 적었을 가능성이 높고, 또 대부분의 경우에는 타고난 어떠한 부분들 플러스 노력을 해서 누군가에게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경우가 많았으면 많았지 내가 열등감을 가질 일이 없었기 때문인지 모릅니다. 그만큼 이 열등감이라는 감정이 참으로 무서운 감정이고, 그리고 사람마다 열등감을 갖는 지점과 포인트가 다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사울 왕이 다윗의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그것을 비교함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보기나 발전할 수 있는 요소로 받아들일 수 있었더라면 아마 사울 왕은 굉장히 위대한 사람으로 남지 않았을까. 그러나 그는 열등감이 불러다주는 시기심의 노예가 되어서 시기심이 휩쓰는 대로 자신의 왕권과 모든 힘을 가지고 다윗 한 사람 죽이는데 쓰다 보니 결국은 자기 인생과 자신에게 딸린 모든 사람들을 다 파멸로 이끌고 가게 되는 비극을 초래했습니다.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에게 열등감을 불러일으키는 어떠한 것을 접했을 때 좋아 보이는 것도 막상 가서 보면은, 접해서 보면은 생각처럼 그렇게 좋지 않고 내가 생각한 것과는 굉장히 다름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것이 진짜 그렇습니다.
정말 난놈에 해당하는 이 다윗 왕도 많은 기능을 소화할 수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그가 굉장히 유능하고 부지런하며 성실하고 똑똑하고 지혜 있고 창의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가정사에 대한 치명적인 아픔 혹은 그것이 열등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에 그 인간 내면을 깊이 내다봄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열등감에 휩쓸려서 시기심으로 가는 것을 스스로 제어하고, 그리고 그러한 일이 있을 때 이것을 단순히 비교 경쟁의 개념이 아닌 본보기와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예시로 삼아서 자기 자신을 더욱더 바꾸어가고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래야 해서 우리를 상품의 시각으로 머물게 하려는 그런 틀과 모든 사단의 촘촘한 것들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작품으로 더욱더 탈바꿈해 나갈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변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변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 안에서 자라나가고 변화받기를 원하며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진정한 변화를 일궈내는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